메탈은
왔다. 왔습니다. 와, 힘쓰는 거 봐. 와. 야. 와, 사이즈. 와, 사거리 액션에. 저긴가? 자, 오늘 삼치 갈치 낚시를 하러 갑니다. 일 년에 한 번씩 만나는 사람, 바다 낚시의 최강. <laughs> 더 이상 바다 낚시는 논하지 마라. <laughs>
의사 칠갑 한다.
무사칠갑 한다고? 아, 진짜 농담 아니고 바다 낚시 정말 잘합니다.
<laughs> 내가 의사 칠갑.
이십 년 에서 낚시할 때부터 내가 쭉 지켜봐왔는데, 제가 웬만하면 낚시 잘한다는 소리 안 하는데 이분은 정말 낚시 잘합니다. 제가 인정하는 분, 우리 더블 테일. <laughs> 아,
요 안에가 보면은 가장 다양한 어종이 나오는 요 안에
어디 어디? 아, 시내만 여기. 어.
우리나라에서 가장 다양한 어종이 나오는 유일한 장소.
와, 이게 도토리구나. 오리지널 도토리, 그지?
도토리 진짜 뭐, 오, 나무가 제법 큰데 우리.
어, 어, 오리지널 도토리. 나, 나 이거 처음 본 것 같아. 처음 본 것 같아. 공격, 어, 삼치하고 갈치의 공격을 피해서 고등어 새끼 같기도 하고, 어, 정어리네. 정어리.
야,
네가 이거 왜 있냐? 자, 살려줄게, 가. 어디 있어?
이 우리가 저 일본의 정어리 민요 치잖아.
어, 어, 똑같이 생겼네.
일본 아들이 이거 똑같이 만든다니까 봐봐.
응.
손을 쥐면 안 되고. 왜 정어리 민요 같았냐면 봐봐. 옆에 딱 점하고.
똑같이 생겼네.
어, 어, 옆에 봐봐 이렇게.
응, 응. 정어리 민어가 똑같이 생겼네.
오늘 저녁.
뭔데?
오늘 저녁 보리건빵
어, 아, 오늘, 어, 내 두 개 먹으면 되겠네.
한 개 더 있어.
테일링 역시 프로답게 한 마리 들었습니다. 자, 멋있게 랜딩 역시 프로의 랜딩 모습은 다르네요. 사이즈 좋아? 아, 죽인다. 와, 사이즈 좋다. 이야, 빵이 장난 아니네. 와, 사이즈 죽입니다. 바로 지금 채비 준비하고 있는데 바로 한 마리 잡아냈어.
아주 빨리
내가 그런 걸 가져오겠어? <laughs> 그런 거 이러지. 낚시꾼의 체면이 있지. 와, 정어리 떼보세요. 이 정어리를 잡아, 잡아먹으러 이게. 어, 왔다. 응. 왔다. 바로 스테이 액션에 바로 물어요. 와. 이야, 힘 좋습니다. 이것도 한 오 자 정도 이상 되겠다. 와.
몇 방이다.
딱 스테이 하는데, 액션 주단 스테이 하는데 바로 물어보네. 와, 뭐야 이거. 와, 장난 아니다, 힘. 와.
내가 좀 되지?
야, 저리 가네, 저리 가. 야, 시, 힘이 장난 아니야. 힘이 장난 아니야. 아, 줄하고 걸렸나? 어, 왜, 왜 끌려가? 안 돼. 농어가. 이거, 이거는 삼치 아닌데, 이거는. 삼치 아니야.
상자에 너무 좋고.
어, 어, 힘이 장난 아니야, 지금.
계속 가나. 가나, 가나.
삼치 힘이 아니야, 이거.
아이, 아, 영상.
이야.
안 보인다. 너무도 그대로 보다 왔네.
삼치야, 농어야. 농어네, 농어.
어, 어.
그래 힘이 좋지.
영호가 이외에 걸렸네.
아, 삼치인데? 아, 이리 걸리시니까 힘이 좋지. <laughs> 나 농어인 줄 알았네. 이야, 한 마리 했습니다. 딱 스테이 액션에 바로 물어줘요. 예? 고기, 와.
정어리 봐라, 정어리.
와, 정어리 통째로 먹었네.
네이처다, 데이터.
어. <laughs> 정어리 먹었네, 역시. 그러니까 이게 고기가 찰지지.
찰지지, 맛이.
음, 다 정어리야. 이 지역의 특징은 삼치가 정어리를 먹기 때문에 갈치하고 육질이 배에 기름기가 차가지고 정말 맛있어요.
사장님, 어제도 왔습니까?
말하고 있는데 그 참 이게 힘이 짝 빠지네.
아, 열만.
오늘 저녁에 갈치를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 오, 육자 그러니까 힘들다. <laughs> 여기서 그러니까.
어, 그동 해야 되네.
아까 이때가 스테이 하는데 바로 물었어.
어, 어. 방향 조절이 제일 핵심 포인트다.
약간 깊은 데서 물었어. 바로 발 앞에서.
그러니까 이게 등짝에 걸리니까 옆으로 타고 나가 제압이 안 되네.
어, 어, 엄청 힘을 다 깜짝 입에 물어, 물었어야 되는데 나 놓은 줄 알았어, <laughs> 정말. 내 아는 유튜버는 꺽지 낚시하다가 <laughs> 박쥐를 한 마리 잡았어. <laughs> 어, 나도 그 영월에서 쏘가리 낚시하다가 박쥐 잡은 적이 있거든.
박지. 아주 군함 봐라, 군함.
이 앞에서 한번 던져야겠다. 셀로권에서 하고 있어. 지금, 아, 지금 하고 있네. 지금 앞에, 바로 앞에서 지금 라이징 했습니다. 왔다! 그렇지. 아, 놓쳤다. 바로 앞에서. 와, 금방 입질 왔었는데. 이천 원짜리 <laughs> 민어 좋은데.
공부해야 되네. 몇 시간 해야 되나? 두 마리 가지고 백 년 있다가 나갔는가?
왔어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 잡았어. 이야, 사이즈 죽인다. 그렇지, 바로 바로 앞에서 바로 물어서. 아까 놓친 그놈.
어, 사이즈는 뭐 나가면.
와, 사이즈가 여기는 뭐 사이즈가 다 오차가 넘네. 와.
잡고 있어, 잡고 있어.
아, 찍었어요. 잠깐만. 어이구.
손 다친다. 너무 가까이 잡지 말고. 손 젤리 보고.
병원 가야지 뭐. 한번 내밀어 주세요. 와, 죽인다 사이즈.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지만, 아, 이게 폴링 액션이 정말 좋네요. 빠르게 retrieve하고 딱 기다리니까 바로 그냥 쳐버리네. 자, 보세요. 폴링 각이 정말 좋아.
지금
이게, 이게 이천 원 한다고?
이천오백 원인가 이천팔백 원 올라가서
이천팔백, 이천오백 원이다 뭐. 엄청 싼 거네.
올랐어.
어.
내가 다음에 그거 그거는 하고, 그냥 자기가 잘하는 거를, 집사형은 잘하는 걸 하는 거야.
아, 요것도 플라이 한번 도전해봐야 되겠다. 삼치.
그 충분히 지금 같은 경우는 충분히
어, 어, 왜냐면 지금 떠가 있기 때문에. 삼.
깔치도 가능하다니까.
갈치 내가 예전에 플라이로 잡았잖아.
나중에 완전 삼층에서 놀더라.
예전에 내가 갈치 플라이로 잡은 거 몰라요, 남해에서. 근데 보내줬잖아. 기억 안 나? 자기가 그, 그 뭐야, 어?
내가 이야기했잖아.
내부에 나와 있잖아, 그거.
내가 그래 가르쳐 놔다가 전부 다 잘하고 있다.
응, 그래.
지금은 그렇지. 정말 조금 이렇게 가르쳐 놔도 잘하고 있다.
나는 막 사거리 해야 되잖아. <laughs> 연한 쪽으로 한번 쳐볼까?
그 그림 연하고 잘하고 공부하는 거고. 그러니까 찌개 있는데 갈매기가 저쪽으로 건너갔구나.
갈매기 없네.
아, 이 아이씨가 쫓아내니까 조용해서 좋네.
어디다? 아, 그러니까.
어어어. 여기서 이리 던지보면 곤란하거든.
어. 그러니까, 어, 어, 그렇지.
아이씨 또 밤에도 막 감시를 한다고.
음, 좋네.
저 눈 내려 내려가 또 하잖아. 또, 또 쫓아낸다고.
음,
이게 더 좋은데, 우리한테는 덕인데, 쫓아와가.
그렇지.
안 그래?
그렇지. 좋지.
어, 와, 액션 잘 나온다. 여기서 보니까.
잘 나와요.
어, 어.
왔다. 그렇지. 바로 오잖아. 셀로끈 한번 던져볼게요.
얘는 박히면 못 뺀다. 삭다고 반하는.
내가 쏘가리 낚시할 때 민어로, 어?
조금 그물 있지? 그물 있지, 뭐. 아이가.
내가 쏘가리 민어 낚시하면서 민어를 엄청 많이 끊어 먹었거든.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 이제 안 끊어 먹는 걸 알아, 이제.
믿어도 돼?
믿어도 되지. 이건 또 펜슬이잖아. 닙이, 닙 있는 것도 아니고. 그거 더 쉽지.
웨이트가 더 들어간 거 있으면 딱 좋아. 구십 밀리미터야.
응.
내가 볼 땐 최적이라. 삼치들이 가장 먹기 좋은 사이즈에다가 팔십 달성했다. 이건 웨이트가 중요하거든.
응.
어, 왔다, 왔다.
왔다. 왔습니다. 와, 힘센 거 봐. 바로. 와. 이야. 와, 힘들어.
뭐, 삼치 걸어다니고 힘 좋아합니다.
아니,
그,
나는 이 정도 손맛도 좋아. 맨날 계류에서 산천어, 송어 이런 거만 잡는 사람인데. 어?
손맛 중요한 거 보시고.
와, 이놈은 또, 또, 딴 데 걸렸나? 이 갯바위 걸리면 안 되는데, 이거. 큰일 났다. 아, 배에 걸렸어, 배.
괜찮아?
아, 그렇게 힘을 쓰지. 이게 왜 이래, 이거. 와, 이럴 때 조심해야 돼. 민어가 얼굴에 칠 수가 있거든요.
응. 항상 그렇게, 응, 잘 안 해요.
조심해야 됩니다, 이때.
아, 참.
그럼,
보기 드문 경우다. <laughs>
자. <laughs> 이야. 지금 몇 마리고? 네 마리네. 와, 사거리 액션에. <laughs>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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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늘, 아, 안 올라타.
아니야, 아니었어. 무늬 오징어 사거리 액션에 바로 받아먹네요.
그러니까 이게 좀 뭐가 변칙적인 액션을 해야 돼. 근데 메탈은 변칙은 변칙인데, 한, 이, 이게, 이게 정해져 있는 입질이거든.
음.
아, 액션 잘 된대. 잘 먹이 나르고, 육강이라서 영 사진 안 나오네.
안 나와.
아, 역시 바로 햇빛이 뜨니까 너무 그림이 안 좋다.
아, 이게 셀로콘이라 스테이 시간을 좀 주기 힘드네.
주면 안 돼.
음, 바로 걸릴 것 같으니까.
삼치 한 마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민어 한 마리 살리는 게 중요해.
어. 아니, 삼치 한 마리가 민어 가격도 안 돼. 여기는?
아니, 안 되네. 삼치 안 잡으면 민어는 음, 정어리 때가 있어서 기분이 너가 그때 할 때 정어리 때가 많다고.
응?
안 빠지겠다. 와. 아니, 아니. 빠졌어. 왔다. 그, 와. 와, 아까워요.
여기 잡으면 바보라고 생각해.
아까 근데 잡았잖아. <laughs> 사거리로.
아, 액션이 의외로 잘 나오더라.
어, 아, 잘 나와요.
어, 어, 잘 나와.
어.
회의할 때 탁탁
어. 어. 사람은 똑같은 방법으로 잡는 게 아니야. 사거리로 삼치와 갈치를 잡다. 오케이.
굉장히 딸기하고.
아니, 셀로 꺼내서 이래 해야 돼. 걸리니까. 트롤링 할 때 이래 하잖아. 트롤링 할 때. 트롤링 할 때 이렇게 하잖아.
아, 여기도 무료로 나오겠네.
무늬오징어 나오겠죠? 우리 태일님 아니면 이런 좋은 포인트 내가 어떻게 알아. 아유, 항상 올 때마다 고맙습니다.
뭐 보답 하나 하나도 없어,
보답, 내 얼굴 보는 게 보답 아닌가?
다음에 우리 딸기 그 땡기스 내려가서 손으로, 수건으로 보내지. 있지?
툭 쳤어, 금방. 아씨. 어?
깨끗이가 안 있어도.
어.
이거 봐봐, 여기 봐봐.
자, 우리 태일님, 무슨 캐스팅 한번 부탁합니다. 그렇죠. 그렇죠. 아, 액션 주게 바로 문다. 와, 역시 액션을 줘야 돼. 액션 주니까 바로 뭅니다, 그럼. 야, 와, 사이즈 지금 아까보다 더 좋은데, 이거는. 야, 이번에 입에 제대로 물었다. 이럴 때, 뺄 때 조심해야 됩니다. 와, 어, 사이즈 좋아.
조금 낫네. 이거는 괜찮네, 줄이는.
와, 사이즈 이거 좀 괜찮네.
일단 줄이고 도망가니까.
응.
손맛도 좋았겠네.
정말 좋았지.
<laughs> 씻으면 된다, 한 번 더.
그래도 깨끗하게 가는 게 좋지. 어, 사람 잡는다.
집에 가서 씻어야지. 씻, 집에서 씻으면 되지.
갈치는 깨끗하거든.
음.
그냥 그대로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참치도 타적인가 봐. 시간 때우기 그래. <laughs> 저 안에까지 가십니까, 사장님?
아, 이 나, 아니, 남쪽은, 어, 삼치를 뭐 시간 때우기용으로만 생각하네.
음.
기분 나쁘게. 어?
그러면 이거 뭐 잡아서 뭐 하려고?
이게 얼마나 맛있는데. 저번에는 뭐 갑오징어도 <laughs> 개취급 당하는 동네인데, 이 동네는 진짜.
무시하면 안 되지.
무늬오징어. 자, 우리 프로의 액션 한번 보겠습니다. 한번 사건 한번 던져보세요.
야, 안 뒤에 지금
예. <laughs> 한 마리 잡아보세요. 자, 캐스팅 멋있고. 자, 액션 한번 주세요.
액션 어떻게 가느냐.
삼치의 정석 한번 보여주세요. 사거리야, 사거리. 무늬오징어 사거리 한번 보여주세요.
안 된다, 길어.
지미 십팔 단 사거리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어?
뭐라고?
아, 뭐 만든 거예요? 이거, 아, 이게 배수용인가? 아, 배수용 간데, 부클리.
배수용이라. 어, 이게, 이게 아무리 검색해도 안 나와.
어. 어. 아, 이게 잘 물어요?
치아 선별력이 좋은 거지, 갈치가.
어.
이거 봐봐.
오늘 저기 한번 써야겠네. <laughs> 왔어? 왔어? 잡았어? 빠졌어? 갈치 같아서? 야, 빛깔 봐라. 와, 계속이다. 어, 나도 지금 해야 되겠다, 갈치. 지금 계속. 요즘 사이즈 좋다. 나부터 지금 올라온다, 지금. 갈치가. 와? 야, 더 크다, 이건 나.